몇십 년의 경력이 쌓여 그 창녀의 연기를 온몸으로 해낸 그 중년 여배우의 연기를 감히 제가 흉내라도 낼 수 있었을까요? 다만 보는 내내 어린아이였지만 마음이 너무 아팠고 뭔지 모르지만 마음이 먹먹해 흐르는 눈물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아무도 모르는 그 넓은 공연장에서 통곡을 하며 꺼이꺼이 울었던 기억이 납니다. 지금도 그때를 생각하면 이렇게 가슴이 벅차오르고 금방이라도 눈물이 흐를 것 같습니다. 그때였던 것 같아요. 조금씩 조금씩 제 꿈을 키워왔던 게, 음, 그 공연을 보면서 언젠간 나도 그녀처럼 그 공연을 꼭 한번 해보리라. 그녀의 한을 조금이라도 이해할 순 없겠지만 그래도 그 극 속에 나오는 노래 한 소절이라도 꼭 한번 불러보리라. 그게 언제가 되더라도 말이죠. 하, 정말 많이 떨립니다. 아, 시간이 흘러 저한테 약속한 꿈을 이루는데 딱 이십 년 걸렸습니다. 제 나이가 사십이거든요. 음. 네, 믿기지 않겠지만 맞습니다. 사십입니다. 아, 머리가 새하얗고 지금 그때를 떠올리며 대사도 노래도 잘 기억이 안 나지만 그냥 막연하게 생각만 해도 뭐랄까 가슴이 터질 듯 요동을 칩니다. 저희 공연이 제목이 꿈꾸다예요. 꿈꾸다? 정말 거짓말 좀 보태서 한 수십 번? 아니 수백 번은 정말 쓰고 지우기를 반복한 것 같습니다. 처음 대본을 쓸 때 뭔가 있어 보이고 싶었는지 주저리 주저리 지 자랑만, 지 자랑만 늘어놓더니 그걸 막상 리딩을 하려 보니 너무 부끄러웠습니다.
그러고 곰곰이 생각하다가 그래, 잘난 척 빼고 허세 빼고 그럼 뭐가 있을까? 열아홉 그때가 떠올랐습니다. 마냥 순수했던, 정말 꿈만 있으면 그게 다였던 그 시절이 생각나더라고요. 그리고 이 모노드라마 한 편이 또 떠올랐습니다. 여러분, 꿈이란 뭘까요? 꿈꾸는 건 무엇일까요? 많은 생각을 해봤어요. 제가 생각하는 꿈이란 그냥 그런 거 있죠? 그냥 떠올리기만 해도 가슴이 막 쿵쾅쿵쾅 뛰고 눈에는 그냥 별을 쏟아부은 듯 반짝거리고 이렇게 입가에 절로 미소가 지어지는 뭐 그런 게 꿈 아닐까요? 맞습니까? 네. 동의하십니까? 음. 제가 영상 한 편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쁘지요? 아, 저 때가 제가 한창 공연을 하고 다닐 때였거든요. 한 스무 살, 이십 대, 이십 대였던 것 같아요. 그때는 정말 지잘난 맛에 살고 같지 않게 무대가 전부고 또 평생을 무대에서 설 줄 알았어요. 크, 웃기다 이건. 그런데 어느 순간 뭐 슬럼프 같은 것도 오고 그런 게 오다 보니까 위축도 되고 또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무대에서 멀어지게 되더라고요. 또 그러다 보니 그럭저럭 그냥 세상에 맞춰 살게 되더라고요. 하, 매일을 항상 열심히 치열하게 사는데도 뭐가 이렇게 허전할까요? 지금은 두 아이의 엄마로서 역할이 더 커져버린 어느 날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내 심장은 뛰고 있나? 혹시 멈춘 건 아닐까?
그냥 한심하기도 하고 그런 생각이 들 때쯤 무대에 다시 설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. 그때 알았어요. 제 심장이 아직도 두근두근 뛰고 있다는 것을. 그때부터 다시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. 언제가 되더라도 무대에 또 설 수 있는 기회가 온다면 꼭 그 기회를 잡아보겠다고. 그리고 전 오늘도 꿈을 꿉니다. 음. 무대에서 지금 그냥 내려가기가 아쉬워서 그때 그 모노드라마, 제 꿈인 그 모노드라마를 떠올리며 한 곡의 노래가 더 생각이 났는데 정말 그럴듯한 반주도 없고 음악도 없지만 박수 하나면 그게 충분히 반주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 진짜 음악이 없어서 너무 떨리고 썰렁할 것 같은데요. 박수로 응원하는 마음으로 박수는 박자를 맞춰서 부탁드릴게요. 오사 오천 원으로 손님이 나를 사면 내 고향 들샘머리 복사꽃으로 나는 손님을 가요. 손님도 나도 잃어뿐 저그 그렇지만 차마 죽어서라도 돌아갈 저그 음악살이 지붕 위에 저녁별 돋아남은 우리 함께 복사꽃으로 피어날 가을을. 의자는 제자리에 놓고 가겠습니다.